몬트리올에 사시는 우리 한인분들, 캐나다 생활 다 좋은데 혹시 아플 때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될 때가 있죠. 특히 불어를 잘 못하면 아, 내 증상을 영어로라도 제대로 설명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자, 오늘 그 불안감을 아주 시원하게 날려드릴 꿀 정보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몸이 아픈 것도 서러운데 말이 안 통해서 병원 가기부터 막막하다면 정말 힘들죠. 특히 갑자기 응급 상황이라도 생기면 그 불안감은 뭐 말로 다 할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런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됩니다. 몬트리올에는요, 우리 한인분들처럼 영어를 쓰는 사람들을 위한 완벽한 의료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 해결책이 바로 엠유에이치씨입니다. 자, 그럼 엠유에이치씨가 정확히 뭐 하는 곳이냐? 바로 캐나다 최고 명문대 중 하나인 맥길대학교 부속 의료원이에요. 몬트리올에서 가장 크고 현대적인 병원들을 하나로 묶어놓은 일종의 거대한 병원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퀘벡이지만 모든 서비스가 영어로 완벽하게 제공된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 엠유에이치씨가 그냥 병원 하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아는 로얄 빅토리아 병원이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몬트리올 아동병원, 그리고 뇌신경 전문 병원까지 전부 다 포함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의료 네트워크입니다. 웬만한 전문 진료는 여기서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단하죠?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과연 이 엠유에이치씨에서 어떻게 언어 스트레스 하나도 없이 편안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는지 그 과정을 제가 한번 쭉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엠유에이치는 퀘벡주에서 아예 공식적으로 영어 서비스를 제공하라고 지정한 기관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냥 영어 좀 하는 직원이 몇 명 있어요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병원 시스템 전체, 모든 절차가 영어 사용자를 기준으로 완벽하게 세팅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병원에 딱 들어서는 순간부터 접수할 때, 의사 선생님 만나서 상담할 때, 복도에 붙어있는 안내판을 볼 때, 심지어 나중에 집에 와서 내 진료 기록을 확인하는 온라인 사이트까지. 이 모든 게 전부 다 영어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진행됩니다. 더 이상 번역기 켜고 쩔쩔댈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좋은 MUHC. 그럼 막상 내가 아플 때, 필요할 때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이것도 걱정 마세요. 상황별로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딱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특정 분야 전문의를 만나고 싶다면 평소에 다니시는 가정의, 그러니까 패밀리 닥터한테 가서 소견서를 받아서 예약하면 되고요. 둘째, 갑자기 다치거나 아프면 고민하지 말고 바로 응급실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게 병원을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좀 애매하다 싶을 땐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팔일일로 전화하세요. 인포상테라는 곳인데 영어로 아주 친절하게 무료 상담을 해줍니다. 정말 체계적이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엠유에이치씨는 단순히 진료만 잘하는 곳이 아니라 환자들이 병원에 와서 머무는 동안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정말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썼더라고요.
사실 병원 가면 진료 기다리면서 지루하기도 하고 데이터 걱정도 되잖아요. 엠유에이치씨는 병원 전체에서 무료 와이파이가 빵빵하게 터집니다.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요. 또 휠체어를 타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편의시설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요. 이런 사소한 배려 덕분에 우리는 오직 치료에만 딱 집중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건 정말 우리 한인분들께는 너무나 반가운 소식일 텐데요. 엠유에이치씨의 주요 장소들에는요, 놀랍게도 한국어 안내 표지판이 있습니다. 아무리 영어가 편하다고 해도 낯선 병원에서 우리말로 된 안내문을 보면 마음이 확 놓이면서 정말 든든하잖아요? 정말 특별한 배려죠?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마디로 딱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엠유에이치씨는 영어를 쓰는 사람에게는 최고의 선택지다. 예약부터 진료, 치료까지 모든 과정이 세계적인 수준의 의료진과 함께 완벽하게 영어로 진행된다. 이제 몬트리올에서 아플 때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자, 어떠세요? 이제 몬트리올에서 갑자기 아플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머릿속에 딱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오늘 이 정보가 여러분의 몬트리올 생활에 정말 든든한 보험처럼 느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몸이 안 좋을 때 더 이상 당황하지 마시고 자신 있게 엠유에이치씨를 찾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몬트리올 라이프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